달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고 또 문제를 해결받고 영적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까 하는 부분에 대하여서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왜 우리가 응답을 받지 못할까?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자, 제가 생각할 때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보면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지 않아요. 하지 않는다는 것은 기도해도 소용없다, 기도한다고 다 되나라는 인간적인 마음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기도를 끝까지 못해요. 기도 제목이 있어서 시작은 했어요. 그런데 기도의 제목이 있어도 끝까지 기도를 하지 못하는 끈기 부족 때문에 응답을 못 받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대개 보면은 중간에 다 포기를 해요. 기도를 포기해버려요. 이 이유 때문에 기도를 해도 응답을 받지 못하고 가장 많은 이유는 중간에 포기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응답에 있습니다. 문제 해결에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그 문제가 풀리기를 바라고, 그리고 내가 기도한 모든 내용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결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면은 기도를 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내 힘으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을 한번 가만히 돌이켜 보십시오. 그 내용 가운데 한 가지라도 여러분들의 힘으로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한 문제라도 있느냐 하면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가 있음에도, 그런 기도 제목이 있음에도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다가 말다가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포기해버립니다. 그러니 어떻게 우리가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고 문제가 풀리고 해결되겠습니까? 저는 성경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특별히 은혜 받고 좋아하는 말씀 있잖아요. 제가 어릴 적에 쪽복음 파란 국제기도원에서 나온 그 작은 성경을 제가 선물로 받아가지고 밑줄을 치면서 읽는데 마태복음 7장 7절 8절 그 말씀에 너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제가 큰 어떤 의미로 보면은 용기를 얻었다고 할까요? 왜? 저는 사실 인간적으로는 기댈 수 있는 언덕이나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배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 말씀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그런 은혜를 입을 수 있겠습니까? 기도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예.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이 누구나 다 상관없어요. 목사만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는 게 아니에요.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만 응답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당연히 기도에 응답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풀린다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기도가 매일 똑같이 해마다 똑같은 기도 제목을 내요. 왜? 기도 제목 여러분 적어낸다고 해가지고 적어냄으로 통해 가지고 문제가 풀리고 해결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기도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우리는 응답을 받지 못하고 응답을 받는 비결은 뭐냐? 그 사실에 대하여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핵심 말씀은 뭐냐? 1절 말씀입니다. 1절. 자, 1절 말씀 우리 한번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리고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기도에 대하여 비유를 가지고 말씀을 합니다. 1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 핵심적인 두 가지의 사실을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핵심이에요. 자, 오늘 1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핵심 두 가지 사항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항상 기도해라. 두 번째, 낙심하지 말라. 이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항상 기도해야 된다. 자, 그 이야기는 뭐예요? 기도를 하지 않아요. 요즘 교인들이 기도하지 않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예수님 당시에도 사람들이 기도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기도를 하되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항상 기도해야 된다라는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다른 말씀에서 또 비슷하게 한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26장 41절에 뭐라고 했느냐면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런데 기도하되 깨어 있으라는 이 말씀하고 똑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이 말씀을 나중에 기억을 해가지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씀하고 비슷한 뉘앙스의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뭐라고 그랬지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씀을 바울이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이 뭐냐? 항상 기도해라. 이 이야기는 뭐냐? 여러분, 기도의 응답을 받기를 원한다면은 무엇이 필요하냐면은 기도의 지속성, 그리고 기도의 연속성, 쉬지 않는 기도, 끊임없는 기도, 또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이 기도의 모습이 지금 현재 예수님께서 보신 제자들의 문제였고 그 당시의 사람들의 문제였고 오늘 수많은 교회와 성도들의 영적인 문제가 바로 이 문제라는 거예요. 뭐가 없느냐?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지만은 들쑥날쑥합니다. 하다 말다 합니다. 지속성과 연속성이 없는 그런 기도. 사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했을 때 눈만 감으면은 다 기도가 되느냐 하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기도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기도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쩌다가 문제가 있고 상황으로 인하여서 내 의지가 아닌 기도의 제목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도의 자리로 인도를 하시는데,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를 하려고 그러는데 기도가 안 나와. 왜? 기도라는 것은 절대로 여러분 그냥 눈만 감는다고 저절로 그냥 줄줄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적어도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기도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한 시간 정도는 기도를 해야 그 다음에 기도의 줄이 잡히고, 그리고 그 기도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깊은 기도가 되고 영적인 기도가 되고 하나님 앞에 정말 깊은 어떤 부분으로 들어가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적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기도를 해라라는 거예요. 기도를 해라. 예, 항상 기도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 새겨 들으셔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또 우리의 소원, 지금 현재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의 문제들 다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나 여러분들의 환경이나 형편이나 여러분들의 문제는 우리에게는 문제지만 우리에게는 능력의 한계를 뛰어넘는 환경이고 형편이지만 하나님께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능력의 하나님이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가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어떤 기도 제목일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절대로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불가능이 아닙니다. 아멘. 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면은 하나님은 그 모든 문제를 다 푸시고 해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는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 시간 대신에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문제를 내려놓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하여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말씀에 뭐라고 했느냐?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사람들이 자기 시간표에 맞춰가지고 기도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시간에 맞추어 가지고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은 99.9%, 아니 어떤 의미로 보면은 100% 내 시간표에 맞추어 가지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예가 없습니다. 물론 정말 극단적 상황에 어떻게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경우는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적인 문제, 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간절하게 엎드려야 되는 그런 문제 외에는 거의 내 시간표에 맞추어서 응답하는 예가 별로 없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낙심하지 말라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기도의 응답이 빨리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이 내 생각과 내 시간표에 맞추어 가지고 즉각적으로, 무슨 여러분 요즘 우리가 물건을 주문하면은 택배가 그 이튿날 아침에 문 앞에다 딱 물건을 배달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역사하시거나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느냐? 인내와 끈기를 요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분명코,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강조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은 가장 끈기를 가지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서 응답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 야곱이에요. 야곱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소식이 오기를 형 에서가 400명 군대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이게 뭐예요? 이제는 끝났다는 거예요. 야곱도 그리고 그 많은 재산도 가족들 다 이제 다 끝났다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에서 야곱이 한 거는 뭐예요? 다 보내고 혼자 남았어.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할 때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나님, 나에게 응답 주시지 않으면은 나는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놓지 않겠습니다. 천사와 뭐 했습니까? 씨름했다는 건 뭐예요? 그 정도로 힘쓰고 애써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내가 졌다 하면서 야곱의 손을 들어주고, 그리고 놀라운 형 에서를 만났을 때 그 에서의 마음이 눈 녹듯이 녹아내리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의 능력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기도를 하기를 원하시느냐? 지금 이 말씀처럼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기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문제가 풀리고 해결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야곱처럼 그런 기도가 안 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너무 배가 불러요. 우리가 야곱처럼 그런 어떤 절박함이 없습니다. 영적으로도 그렇고 육적으로도 그렇고 하나님을 향한 어떤 간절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하지만은 잠깐 눈 감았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거기에서 무슨 역사를 기대합니까? 무슨 능력을 기대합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어떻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죄송하지만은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여인은 사실 지금으로 말하면은 구제 대상입니다. 아무 힘이 없어요. 이 사람에게는 자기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혼자 사는 여인이에요. 그런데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오직 법으로 재판관을 통하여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을 받아야 됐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재판관을 잘못 만났어요. 그리고 역시 재판관 역시 이전에 자기가 불의한 방법으로 모든 문제를 풀고 해결했는데 또 그 역시 사람을 잘못 만났어요. 이 사람에게는 그것이 통하지 않았어요. 오늘 이 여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 두 번째 중요한 말씀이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자, 오늘 3절 말씀 자, 3절 말씀 우리 함께 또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아멘. 오늘 이 말씀에 해답이 있네요. 오늘 이 말씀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기도의 응답이 되고 문제가 풀리고 해결이 되는지 예수님께서 답을 딱 기록했습니다. 뭐예요? 자주 그에게 갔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오늘 우리로 말하면은 하나님께 기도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주, 이 자주라는 표현은 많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빈번히, 또 끝없이, 지속적으로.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갔습니다. 근데 재판관이, 이 여인이 혼자 사는 여인이에요. 힘도 없어요. 그렇다고 뇌물을 줄 그런 형편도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당연히 거절을 당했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 같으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포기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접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지금 이 방법 아니면은 해결을 받을 수 없다는 그 절박한 마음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오늘 말씀에 자주라는 거예요. 끝없이 계속 지속. 이것이 뭐예요? 결국 불의한 재판관, 법은 멀고 뇌물을 원하는 이 불의한 재판관, 말에서 이 표현에서 뉘앙스를 보여주는 것처럼, 그러나 이 여인이 항복을 받게 하는 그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오늘 3절에 있는 자주라는 이 표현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뭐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기도가 없어요. 기도를 하되 그저 건성으로 합니다. 그리고 때로 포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받겠습니까? 그러나 이 여인은 재판관에게, 자, 지금 현재 이 불의한 재판관은 아예 상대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불의한 재판관을 항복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힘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어제 뒤에 백을 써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 것도 아니에요. 인간적인 수단 방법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오로지 그 불의한 재판관을 계속 끊임없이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자, 오늘 말씀 4절 5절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4절 5절 다 같이 시작. 그러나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람을 무시해요. 그 정도로 불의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과부가 나를 뭐 한다고 했어요? 번거롭게 한다는 거예요. 이 번거롭게 한다는 것은 뭐냐? 마치 우리가 권투에서 말하는 그냥 이렇게 한 방씩 그냥 잽을 날려가지고 그 잽이 계속 해가지고 숫자가 많아지면 어떻게 해요? 상대방 선수가 눈이 퉁퉁 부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작은 잽을 통해 가지고 상대방 선수가 쓰러지는 의미, 번거롭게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를 괴롭게 한다는 거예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매일같이 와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니 결국에 이 여인의 자주라는 그 사실 때문에 이 불의한 재판관은 항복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신 가장 중요한 목적 그리고 뜻이 뭘까요? 기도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여인처럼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주 끊임없이 계속하여 지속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하여서 지금 이 여인이 불의한 재판관도 항복시키고 문제를 풀고 해결하는 것처럼 오늘 말씀 그랬어요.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번거로워가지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듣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응답하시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기도가 자주가 아니라 밤새도록 맨날 며칠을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그만해라, 내가 지겹다, 그리고 너희들의 기도가 나한테는 아무 소용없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무엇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뭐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여인처럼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어떻게 하느냐? 이 여인이 불의한 재판관을 굴복시키고 문제를 해결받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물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그 밤낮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 모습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가 다 이루어지고 응답되고 역사되고 능력되고 또 여러분들의 모든 환경 형편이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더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딱 결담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의 시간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엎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문제가 뭐예요? 그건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환경 형편이 뭐예요? 그거 아무 문제가 안 돼요. 여러분들의 어려움이 뭐예요? 그 어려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딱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뭐요? 오늘 여인처럼 자주, 즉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 오늘도 이와 같이 문제를 풀고 해결하신다는 놀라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 말씀 여러분 꼭 붙드시고 내일 새벽부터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문제 해결받고 응답받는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